오늘은 좀 직관적으로 노골적으로 제가 설교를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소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 또 그런 결단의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영국의 유명한 수상 처칠 아시지요? 이 처칠이 어느 날 이제 화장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화장실에 자기의 어떻게 보면은요, 정적이죠. 정적인 노동당 당수가 소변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끝에 가가지고 소변을 봤어요. 그랬더니 그 노동당 당수가 그 처칠을 보면서, 왜 제가 두렵습니까? 왜 이렇게 멀리 가서 소변을 보십니까? 그랬더니 그때 한참을 있던 이 처칠이 그랬답니다. 당신은 뭐든지 큰 것만 보면 다 국유화하려고 들지 않소? 그랬더니, 그런 농담을 던졌더니 이 노동당 이 당수가 껄껄껄 웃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의회가 열렸는데 그때 이 노동당 당수가 그네들이 통과시키려고 했던 이 국유화 법을 내려놓고 이 상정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로 꽉 막힌 이 정국을 호크마죠. 이런 유머러스한 지혜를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그 영국을 이 처칠을 통해서 잘 이끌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처칠 수상을 보면은 이렇게 둥둥하고 대머리가 이렇게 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꼭 왜 이렇게 인신공격을 하는지 외모를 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처칠의 외모를 가지고 이렇게 놀렸답니다. 대머리라고. 그럴 때마다 기분이 나쁠 법도 한데 이 처칠은 항상 그랬답니다. 웃으면서 갓 태어난 아기들을 보십시오. 그 아기들은 전부 다 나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놀리는 사람들에게 웃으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그렇게 돌려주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처칠처럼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마음 상하지 않고 우리들이 그렇게 어려움들을 헤쳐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내 가족 가운데 지금 생명의 위험을 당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모르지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만약에 없다 손 치더라도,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내 가족 중에, 내 자녀 중에, 내 사랑하는 이들 중에 그렇게 지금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다 그러면 그네들을 가만 놔둘 수 있겠습니까?
마땅히 죽어간다? 죽음의 위기에 처했다? 그러면 당연히 구원해주고 도와줘야 되는 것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요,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의 유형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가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않은 대표적인 사람이 이 가인이지요. 성의 없이 드린 이 가인의 예배가 거절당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자기 탓이 아니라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 동생을 죽이게 됩니다. 우리 성도는 예배의 거룩함을 저버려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아는 사람 가운데, 아니 내 가족 가운데에도 말입니다, 이 가인과 같이 예배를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그 생명을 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울 왕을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처음에 왕이 될 때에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권력의 정점에 서는 순간 그 마음속에 교만이 자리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금한 것을 슬쩍 뒤로 빼돌리기도 하고요. 자기 욕심과 자기의 생각대로 살다 보니까 나중에는 귀신이, 악령이 괴롭히기 시작을 하니까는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이 다윗을 죽이는 일에 자기가 써서는 안 되는 권력을 가지고 그렇게 일을 행하더라라는 것이죠. 결국에는요, 왕으로서 이 나라와 백성을 일한 것이 아니라 허튼 일 하다가 결국 전쟁터에 나가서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 역시도 이 사울처럼 되면 안 되겠죠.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말씀을 전해야 되고, 믿음을 전달해 줘야 되고, 생명을 전해 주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북이스라엘의 7번째 왕이었던 아합을 보십시오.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 어찌 보면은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부합니다. 이방 여인을 데리고 오면서 온갖 우상을 데리고 들어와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상을 섬기게 만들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무참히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요, 백성을 죽여가지고는 그 나봇의 포도원도 자기의 것으로 부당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서슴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에는 나가서 전쟁에서 죽고, 그리고 이 개가 그 자기의 피를 핥게 되는 그 선지자들의 예언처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이 이 아합입니다.
이 아합과 같이 하나님과 그 주의 선지자들, 주의 종들을 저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 주변에 이런 아합과 같은 사람이 있다, 여러분들, 우리들은 그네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똑똑하고 신뢰할 만해서 그에게 재정을 맡겼는데 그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예수님을 팔아먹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도 알았기 때문에 이 유다에게 몇 번이나 경고, 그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경고의 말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룟 유다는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은 30개에 자기의 스승이셨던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다. 어찌 보면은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은 가장 위대한 자였다라고 한다면 이 가룟 유다는 가장 추악한 자가 되었습니다. 무슨 이유로든지 간에 우리는 예수님을 팔아먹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은요, 혹여나 그런 분들이 눈에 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네들에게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내가, 우리 성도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우리들이 만들어 주어야만 하고 생명을 전해야 하는 것이지요. 바울의 동역자였던 데마를 보십시오. 한때는 바울과 이 선교 사역을 너무나도 성실하게 잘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로마 감옥에도 이 바울과 함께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이 복음의 열정과 선교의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었는데요, 이 중간에 마음이 변했습니다. 복음을 위해 고통당하는 것보다는 세상이 훨씬 더 좋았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훨씬 더 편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을 저버리고 등지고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이제 감옥에 갈 때 이 데마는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도 우선 편하자고 세상으로 가면 안 되겠죠. 어떤 이유로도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시고요. 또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혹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우리 성도님들, 그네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네들에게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몇몇 사람의 이야기를 했지만은요, 성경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생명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없는 것 같이 아니라 우리가 찾아보지 않아서 그래요. 지금도 누군가는요, 나에게 좀 복음을 전해달라고, 내가 정말로 너무너무 힘든데 내 손을 좀 잡아달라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미처 잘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생명을 전해야 될 사람은 이렇게 성경에도 무수히 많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우리 이웃 가운데에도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일이 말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아마 이 예배 시간 끝날 때까지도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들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다 아시는 이야기지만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그 목자에게 양 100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지금 나갔어요. 잃어버렸습니다. 100마리 중에 한 마리면은요, 여러 가지 계산을 따져보면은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이 목자는요, 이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뺀 99마리를 내버려두고 그 한 마리를 찾으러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우리들이 우물 곁에 있는데 정말로 같이 목이 말라서 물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떤 어린아이가 그런 물을 뜨려고 하면서 그 우물에 빠지려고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먼저 물을 먹는 게 우선입니까? 그 우물에 빠지려고 하는 그 아이를 먼저 우리가 건져주는 것이 먼저겠느냐라는 것이죠. 이런 심정으로 이 목자는 다 계산과 상식을 떠나서 그 어린 양 하나를 포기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 순간을 놓치면 그 우물에 빠지면 그 아이가 죽는 것처럼 이 양도 죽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목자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해 보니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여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은 뭡니까? 찾아다녀야 되는 것이 맞다, 이런 뜻이거든요. 반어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목자는 잠도 못 자고요, 먹지도 못하고요, 쉬지도 못하고요, 밤새도록 그 잃은 양을 찾으러 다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발견해서 데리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와 함께 즐깁시다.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비유 끝에 말씀을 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오늘 말씀의 초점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생명을 전해야 될 이유는 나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이죠. 여러분들, 살고 죽는 거, 이거 철저하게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생명을 전한다 그래서요, 그 사람이 반드시 살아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어떤 때는요, 황당하죠. 죽어라 전도하고 죽어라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고 그 사람을 어떻게든 교회로 이끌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뭐냐? 저는 교회 안 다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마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래도 안 됩니까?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왜냐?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뭐 우리가 왜 전합니까? 아니요. 그래도 우리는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전해야만 되느냐? 왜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성경의 말씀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테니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에스겔 33장 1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좀 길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것이 제가 100번 1000번 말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천천히 봉독할 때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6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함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민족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우리는 생명을 전해야 됩니다. 생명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신의 죄로 죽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죄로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전하지 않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생명의 핏값을 하나님은 찾겠다, 반드시 묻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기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 반드시 그를 하나님을 믿게 한다라기보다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 자신에게 생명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생명이라는 것이죠. 잘 믿어야 사는 것이죠. 잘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생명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생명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사는 것이죠. 이 생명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순종해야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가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생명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허물을 다 덮는다고 했습니다. 사랑은 용서입니다. 원수라도 용서해야 용서를 받는 것이겠죠.
이와 같은 생명을 여러분들이 누리셔서 먼저 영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영생을 전하고 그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타이타닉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 역사적인 사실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뭡니까? 그 영화 말미에 보면은요, 이제 배가 막 침몰하는 가운데 사람들은 막 탈출하는데 그 악장과 더불어서 4명의 사람이 그 자리를 꼭 지키면서 이 찬송가 338장이죠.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이것을 연주를 하지요. 그 배가 끝까지 침몰할 때까지 이 사람들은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그 연주를 하고 결국에는 그 생명을 잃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기를요, 인내의 말씀을 지키고 이 충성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에 충성을 다하고 예배하는 일에 충성을 다하고 봉사에 충성을 다하고 기도와 전도에 충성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불황의 시대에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시험의 때를 하나님께서 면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모든 것, 우리가 염려되는 것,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것이다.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우리들은 가끔씩 이 사람의 말을 들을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아직도 구원을 얻어야 되는데, 다시금 회복시키고 다시금 일어서야 되는데 주저앉아 있는 분들, 그리고 진리에서 벗어나 있는 분들, 복음을 듣지 못해서 알지 못하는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라고 한다면 아마 적어도 그런 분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적어내지 않았을까. 오늘 여러분들, 우리들은 이 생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생명을 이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할 수 있기를, 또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가능한 겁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정말로 사랑한다면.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죠. 왜 자식을 위해서 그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듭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사랑함이 있으면 오늘 우리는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품으셨으면 정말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람을 사랑하게 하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로 진실되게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